자, 2도 계산식에다가 바로 넣도록 할게요. 이걸 계산을 했으니까. 자, 그래서 2도 D다라고 하는 건 8에다가 이 T가 수평장력이라고 그랬죠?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그렇죠? 인장 하중을 안전율로 나눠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인장 하중이 얼마인가요? 그렇죠. 7910입니다. 얘를 안전율이 2.2다라고 얘기했으니 이렇게 나눠 넣으시고요. 합성하중이 2.7이라고 그랬죠. 곱하기 하기를 얘는 경간에 대한 얘기니까 200의 제곱이다. 이렇게 계산기를 두들겨셔야만 합니다. 이걸 두들겼더니 3.78m가 됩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3.78, 2번 항을 답으로 하겠네요. 자, 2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2번 문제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제 1급을 얘기하면서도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지중 케이블입니다. 무슨 얘기하는 건가요? 지중전선로는 뭘로 공사를 해야 돼요? 케이블로 공사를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케이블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에 대한 얘기를 어제 했었죠? 그 손실이 뭐가 있어요? 그렇죠? 저항손이 있습니다. 무슨 손이 있어요? 유전체손이 있죠? 유전체손. 또 하나가 있는 게 무슨 손이 있어요? 연피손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케이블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의 종류요. 자, 이걸 좀 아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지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사고 난 지점을 찾기가 어렵다. 고장점 발견이 어렵습니다. 고장점을 찾는 거, 발견하는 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지중에서 고장점 찾는 방법에 대한 거, 지금 그 물음에 대한 얘기죠. 지중 케이블에서, 그죠? 고장점을 찾는 방법이 아닌 겁니다. 머레이 루프법이 있네요. 맞죠? 예, 머레이 루프법이요. 휘스톤 브릿지의 평형 조건을 이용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맥어, 얘가 답이죠. 맥어다라고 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공구다라고 얘기했죠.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공구다. 아주 누구나, 그죠? 손쉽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2번 항이 됩니다. 이거 외에도요, 지중에서 고장점을 찾는 방법은 수색 코일법이 있었고요. 펄스 인가법이 있었고요. 정전 용량법이 있었죠. 어제 기사 1급에는 정전 용량법이 시험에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복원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졌다면 이 문제 정도는 맞출 수 있었다. 자, 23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23번 항입니다. 소도체의 반지름, 자, 얘는 이런 얘기를 하죠. 여기에 도체가 하나 있고요. 도체가 하나 있다. 그런데 얘는 무슨 도체에 대한 얘기입니까? 복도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복도체요. 자, 복도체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 여기에 도체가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이 도체를 짜게서 두 가닥으로 쓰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 한 가닥을 몇 가닥으로 나눴다? 두 가닥으로 분할했다. 2분으로 분할했다. 이런 말을 썼지요.
자, 그때요. 이 도체가 갖고 있는 뭐가 있어요? 그죠? 작은 도체가 하나 갖고 있는 얘를 우리는 무슨 도체라고 얘기한다? 소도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소도체의 반지름 R이 있게 되죠. 이 소도체의 반지름 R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소도체와 소도체 사이, 그죠? 두 중심선을 긋게 되면 이렇게요. 이렇게. 그럼 이 도체와 이 도체, 그죠? 절반. 여기를 뭐라고 부른다? 등가 반지름 이렇게 불렀던 거죠. 자, 우리는 그래서 등가 반지름이다라고 하는 걸 기하학적 평균 반지름이다 이렇게도 정의했죠. 그럼 얘의 크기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얘기했어요. 등가 반지름을 R이다라고 얘기하면 소도체의, 그죠? N분의 1승, 그죠? 반지름 얘기하죠. 소도체 간의 거리 얘 얘기합니다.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D라고 놨을 때요. 소도체 간의 거리에 N분의 N-1승 이렇게 계산을 했죠. 자, 그때 이 small n이다라고 하는 애를 뭐라고 그래요? 도체수다라고 얘기하죠. 도체수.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죠. n분의 1로 묶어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n승근이 될 거고요. 루트하기를 R에다가 D에다가 n-1승 이런 표현.